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예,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좀 급하게 만들게 됐어요. 지금 정부에서 이제 거의 자가 방역 시대를 <laughs> 열었죠. 예, 정말 어처구니가 없긴 한데 지금 상태에서는 국민들도 일반 환자분들도 그리고 의사들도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지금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이제 혼돈이 올 수밖에 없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를 버틸 수 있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정부가 방역을 이제 포기한 거에 대해서는 능력 부족, 이제 역학조사가 안 되겠죠. 사실 뭐 하루에 몇만 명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불가능하니까 이제 알아서 해라 뭐 이런 식이 됐는데, 그 밑바탕에는 오미크론이라는 이 새로운 바이러스가 중증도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거의 독감처럼 취급을 해도 무방하다는 판단 하에 진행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사실 뭐 거리두기나 이런 것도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는 이제 아픈 게 문제인데 보통 한 3일 정도 좀 독감처럼 열나고 아프다고 합니다. 심한 경우에 뭐 별다른 증상 없이 그냥 피로도만 앞에 얘기했다시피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문제는 이제 아플 때 치료를 어떻게 받느냐, 이게 문제인 건데요. 자가키트 젊은 분들 굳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왜? 자가키트의 진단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돈만 낭비하는 꼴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먼저 팁을 알려드리면은 일단 뭐 감기 기운을 보인다 그러면은 약국이나 이런 데서 종합감기약, 상비약 사듯이 좀 사가지고 먹으면서 지켜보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은 별다른 큰 이상 없이 그냥 감기처럼 좀 아프다고 말는 거기 때문에 종합감기약 정도로 증상만 좀 조절하면서 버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종합감기약의 문제는 사실 뭐 타이레놀인지 부루펜인지 이 약의 성분들이 명확하지가 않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긴 하는데, 그렇다고 병원 진료 보기도 쉽지가 않죠. 코로나 증상이 이제 감기 증상이다 보니까 병원은 또 안 풀어놨거든요. 그래서 병원은 병원대로 극강의 방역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환자분들은 진료를 못 받습니다. 제대로. 힘들어요. 그렇다면 남는 방법은 뭐냐? 뭐 궁여지책이긴 하지만은 방법이 없죠. 종합감기약 먹고 좀 버텨보는 겁니다. 근데 괜찮아지면은 큰 의미가 없어져요. 이미 뭐 정부도 방역을 포기했는데 내가 확진이든 아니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예.
내가 확진이라고 하더라도 저쪽에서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키트도 잘 나오지도 않는데요. 굳이 비싼 키트 사가면서 확인하려고 몇 번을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자가키트의 또 하나의 문제, 자가키트 양성이 나오면은 병원 가서 또 키트를 받아야 돼요. 근데 병원 키트는 그렇다고 해서 뭐 잘 나오느냐? 비슷합니다. 사실 병원 키트가 자가 키트보다는 확률이 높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게 50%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실요. 그러다 보면은 또 거기서 음성이 나왔어요. 근데 그게 음성 나왔다고 해서 음성을 믿어주느냐, 병원에서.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그럼 결국 PCR을 해야 되는데 PCR은 또 키트 양성이 아니면은 다 본인 부담으로 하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는 돈만 계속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병원 진료 자체가 너무 지연이 돼요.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그냥 키트에서 양성이 나오면은 PCR 할 것도 없이 뭐 10,000명 중에 한 명꼴로 음성 나오는 거를 그걸 잡아내겠다고 PCR을 돌리는 거는 오히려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진료 시간만 지연되고 키트 양성 나온 환자들은 병원에서 일반적으로 받아주질 않아요. 그렇다고 코로나 전담 병원은 PCR 양성이 아니니까 안 받아준다고 하고, 예, 진료 볼 곳이 없어지는 겁니다. 진료 볼 곳이 없어지니까 더 난감해져요. 그래서 약을 사서 드시고 정말 아프다 그러면은 다 건너뛰고 본인 부담이 비싸기는 합니다. 20만 원 정도. 그래도 바로 PCR을 받아버리는 게 훨씬 빠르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 길이에요. 위험한 일을 겪지 않고. 키트, 자가 키트 하고 몇 번 해가지고 양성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병원 가서 다시 양성 받고, 그리고 나서 다시 PCR 검사 받고, 보험 처리 받아도 결론을 따지면은 맨 마지막에 이제 PCR 한번 그냥 비급여로 본인 부담 다 해서 내는 거랑 가격 차이가 나지가 않아요. 시간만 며칠 지연될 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본인만 힘들고 환자분들, 가족분들만 힘들어요. 그래서 검사를 받을 거면은 아예 그냥 PCR 검사를 받으시라는 거. 비싼 돈 내더라도. 그래야 빠르게 진료가 된다는 거. 그리고 어차피 비용 자체가 소탐대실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다가 결국에는 그 이상의 돈을 낼 수도 있다는 거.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혼란스러운 정국이네요. 제대로 대책도 안 세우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태까지 이제 국민이 해야 될 게 아니라 정부가 해서 이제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것을 전부 국민과 의료진들한테 떠넘기는 꼴이거든요.
아무쪼록 몸조심하시고요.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치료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치료제가 이제 중증 진행률을 막아준다고 하는데 말장난입니다. 중증 진행률을 막아준다는 게 중증 환자한테 효과를 크게 본다는 게 아니라 중증 환자한테는 효과가 없는 걸로 돼 있어요. 그거는 경증 환자가 중증으로 진행될 확률을 막아주는 건데, 저희 나라 30몇만 명 꼭 들여왔죠. <laughs> 하루에 3만 명 이상 나오는데 30몇만 명? 의미 없죠. 우리한테 올 거라고 생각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치료제이니까요. 일단 감기약 드시면서 좀 지켜보시고, 백신은 맞으라고 강요 못하겠습니다. 맞는다고 해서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증상이 확실하게 경하다? 이것도 조금 의사인 제가 봐도 좀 애매해요. 통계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저희 나라는 짬뽕 접종이라서 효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이런 자가 면역 시대, <laughs> 자가 방역 시대, 예, 잘 한번 견뎌보기로 해봐요. 예, 이상입니다.